야, 야, 빨리 빨리 냄비 받침, 냄비 받침, 냄비 받침, 냄비 받침.
오, 뭐야? 아빠 책 냈어.
아빠 책 냈네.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 집에 냄비 받침이 왜 없는 거죠?
아빠 책을 쓰면 되니까요.
저는 아빠가 책을 낸지도 몰랐어요. 눈에 보이는 게 그것뿐이야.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래서 오늘 냄비 받침을 저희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왕 만드는 거 이쁘게 만들어 볼까요?
아, 우리가 더 큰 소리잖아요.
아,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준비한 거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먼저 이 재료들을 준비를 딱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라키부터 갑시다. 아, 조용히 해요.
아, 벌, 벌써.
뜯을게요. 아, 뜯어.
아니, 아빠가 자꾸 뒤척이는데 우리가 자장가를 불러줘야겠어. 아빠 잘자 한번 해주자. 화음으로. 자.
아, 아빠 잘 자. 됐어, 됐어, 됐어. 아빠 잘 자.
저는 말이죠, 어느 정도의 소리로 해야 걸리는지 한번 알아보고 싶어요.
아, 해봐요, 그러면.
그러니까 아라고 할 때가 형이 그 다음에 더 큰 소리로 한번 해요.
자기 오케이, 오케이, 해봐.
정말 올라가는 거야. 아. 이 정도, 이 정도.
냄새 맡게 안 돼. 누군데? 사각, 사각, 사각 됐어.
아니야.
빨리 하라.
아니, 이거 다 왜 하는지 모르겠어.
오, 옆에. 더 걸렸다, 더 걸렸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머리에 쓰는 거야.
머리 안 들어가.
아니,
두근대, 두근대.
아, 그동안 잘 참았는데 오늘이 너무 힘들다.
자, 평소 패션 센스가 좋아서 라키 인스타에 가보면 남친 룩이 많이 볼 수 있는데 코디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있나요?
포인트.
아, 포인트? 어떤 포인트?
신발에 오늘 줄 거다. 그럼 신발에 주고 가방에다 좀 줘야겠다 하면 가방에다 주고.
그럼 오늘은 어디에 포인트를 줬어요?
엠제이 형, 매끈하게 사포질을 제가 제대로 했잖아요.
네.
이제 예쁘게 타일을 붙여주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또 이제 제가 미술 실력 굉장하잖아요. 자, 이거 하나씩 따주세요.
내가요?
같이 해야죠, 같이. 자, 동시에 뗄까요? 자, 하나, 둘, 셋.
어머 이뻐. 봐봐. 아이고 이쁘네. 단단해. 단단해. 단단해.
나도 원피스 걸러지기 하나.
뜯어야 된다 이거 다이를.
아, 좋은 방법 있어. 여기 저기다 이렇게 하면 돼.
그거 굳을 거 아니야.
야.
아. 형 망했어.
야, 내가 하는 거라고.
이거 이대로 굳어.
여기부터 가.
아, 아이고.
다 때문에
그거를.
크루엘라, 크루엘라.
어, 아, 크루엘라 변한다. 오. 크루엘라.
끝났지만은 백틴스타 엠씨였잖아요.
예. 예, 그쵸.
왜요? 너무 이뻐요.
아, 네. 너무 사랑스러워요. 진짜. 혹시 머리 며칠 안 감았어요?
한 일 년?
그건 왜 벗어가지고. 너무 야릇해요.
아, 어쨌든 엠씨로. 아이씨.
빼줄게. 오, 크루엘라, 크루엘라, come on, come on. 우, 우.
우 해봐.
I'm 크루엘라.
오, 오, 대박.
우, 나 미친 강이가 될 거야. 크루엘라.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좀 이렇게 꽉 붙여야지. 오케이.
커트.
하나 주세요.
취한 연기 가자. 아이씨, 빨리, 빨리. 아, 빨리 같이 해봐, 여기. 알았어?
안 되겠어요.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해.
아, 아이, 아이 좀 더해.
너무 취했어.
노래 한 곡만 하자. 이, 칠, 팔, 육, 오.
오케이.
딴딴딴딴딴.
아싸.
에이야, 우리가 왔도다. 뒤통수가 다 까졌니?
저는 이만 아이돌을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끝, 끝난 것 같아요.
여기 방금 때렸으니까 삼 천 해야지.
저, 저.
아들들 아빠 좀 재워줘.
아빠 안 잔다. 야, 아빠 재워줘.
자자, 자장가.
아빠 아, 자장가 하자.
자장가 불러줘야지.
아, 잘 자, 우리 아가.
앞동산 뒷동산에 토끼 토끼 물 따러 가며.
아, 졸리다.
어, 잔다, 잔다, 잔다. 너 이제 뭐 남았어?
저 꾸미기. 아, 또 이 크레파스.
아, 크레파스가 또 좋아요.
뭐라고요?
네? 누구세요? 누구세요? 크루엘라.
엠제이 형 어디 있어요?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거울 없냐, 거울?
내가 다 해줄게.
나도 하나만 하자, 가자. 웃기게 갈게.
먼저 사과할게요.
아우, 잘생겼다. 일단 사인 좀 해, 사인. 아, 사인해야지, 사인.
어, 이거 뭐야?
뭐야,
갑자기?
음, 야.
이야, 너무 잘생겼다. <laughs> 옆에 그랬는데. 뺀다 뭐였어.
아, 근데 에이에스엠알이래요.
이제 알았어. 에이에스엠알 우리가 새로운 뜻을 한 거죠.
아, 그쵸, 그쵸. 사행시 갑시다. A,
A,
S.
그래, 스트레스 받을 땐
어, S, M, 아, 나를 봐.
엠제이를 봐야지.
그다음 R, 알겠어. 잘했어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야, 잘 뽑았다.
아, 잘.
아, 좋아, 좋아.
앵그리버드 핑구 성대모사가 특히 문빈. 요즘 새로 발굴한 개인기가 또 있을까요? 개인기요?
앵그리버드.
아,
조만하네. 조만.
얘는 좀 착한 거 써야 돼.
착한 거, 착한 거. 얘가 착하다. 이렇게 나와줘야 착해. 병아리가 있어야 돼.
마마.
핑구, 핑구.
아, 핑구.
오, 아빠.
아니, 다 시키고.
어, 괜찮은데? 자, 뭐 라키 개인기 없어요?
에? 이만하면 됐잖아요.
알, 알겠습니다. 자작시를 굉장히 즐겼을 정도로 감수성이 풍부하다는데, 오늘 아잔다에 출연한 소감을 한 편의 시로 표현해본다면?
그쵸. 그러면 제목은 미운 오리 새끼로 하겠습니다.
아, 미운, 미운 오리 새끼.
우리는 미운 오리 새끼들. 어디 하나 올리지 못하고 이곳에 앉아있네. 그치만 우리는 자랑스러운 아빠의 아들.
어, 마지막 있어.
아빠는 우리들을 위해서 언제나 안 잔다.
어, 됐다, 잘했어.
자, 완성.
야, 그럼 이제 저희가 하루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니까 포장해봅시다.
아, 네. 여기 라키가 좋아하는 진미채가 있네요.
어, 진미채도 있고 진미채 넣어주세요. 한식이네, 한식.
아. 야, 그냥 다음부터 걸리면 네가 가져와.
알겠어. 가서 골라. 과자도 넣어주자.
아, 과자도.
과자 먹어도 돼. 먹어, 먹어, 먹어.
당, 당.
난가? 갔다 올게. 예쁜 게 없는데요. 어, 이거 좀. 야, 좋은 거 알겠어. 이거 조용히 할 수 있어.
아, 얼마예요?
아니, 쇼핑을 하면 어떡해.
좋은 게 많네.
할 수 있어, 해봐. 우리 멤버들은.
오, 아빠! 아빠! 아, 아빠. 이건 솔직히 이건 아빠 거다, 이건.
어, 심심하셔. 자, 안경 벗으시고요.
아니, 이렇게만 써야 되지, 이렇게.
아유, 고맙네.
됐다.
아유.
아빠 어려지셨다.
아빠 인싸.
아유, 고마워라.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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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 지, 지. 와, 종아리. 진짜? 어, 됐어, 됐어. 괜찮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입냐, 이거.
어. 아, 이번 신곡 에이에스엠알로 불러달래요. 코러스 하자, 코러스. Till the sun goes up after midnight in the moonlight 걱정을 던져버리고 oh. Come on, let's go after midnight, baby. See the highlight 한여름밤 baby 잊지 못할 우리 둘이 만들어가. What you come, what you come, baby? What you come, what you come, baby? Oh! What you come, what you come, baby? What you come, what you come,
baby? Oh, no. Your love that I need.
자, 이번 앨범 준비 중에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아, 일단은 강릉에 찍었는데 근데 위험했던 일이 있어요. 제가 잠깐 대기하는데 위에서 뭐가 떨어져서 다칠 뻔했어요.
근데 그게 엠제이형이었는데 아까워요.
자, 오늘 소감 어땠는지 한 명씩 얘기해봐요.
오늘 저희가 아빠안잔다 주례를 보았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왜 저희한테 넘겨요?
제가 엠씨예요.
아, 하세요. 그러면.
어땠어요?
어땠어요? 아빠 어땠어요? 어땠어요?
최고야, 너무 좋았어. 아.
제가 봤을 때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좀 걱정이 돼요 사실. 회사에서 어디까지 허락할지.
이거 허락하고 말고가 허락하려면 통편집해야 통편집.
안 쓰면 다 안 쓰면
해야 돼, 그냥 어쩔 수 없어.
너무 재밌었고 옛날에 그 부장님이 잠든눈 찍었었잖아요. 그 이은 두 번째로 좀 이슈가 되지 않을까.
아예 이슈만 좀 됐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이슈 됩니다.
화이팅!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아빠안잔다 아스트로였습니다.
아빠 고마워를 고마워로 하자.
자, 아...
자.
아빠 고마워.
끝! 에이!
아빠 좋은 꿈 꿔요.
손, 손잡고 인사해야죠.
거꾸로 썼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위로 올려주세요. 아니 그 밑에 사진. 아니 잠시만요. 저는 대본에서 이런 거 본 적이 없어요.
짜릿해요.
아, 똑같네 똑같아.
짜릿해요.
아 끄세요. 빨리 끄세요. 여기요. <laughs> 여기.